안녕하세요. 곰의꽃하나 농장의 이하나입니다. 오늘은 시클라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볼게요. 시클라멘은 화형이 나비처럼 생겨서 너무 예쁜 꽃이에요. 시클라멘은 또 저온성 구근식물로서 구근에서 이렇게 계속 새순이 올라오고 꽃대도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. 애기 꽃대도 너무 귀엽죠? 이렇게 꽃을 보시다가 꽃이 이제 질 거예요. 지고 나면은 요렇게 씨방이 생기는데요. 이거를 그냥 두시면은 나중에 씨를 받으셔가지고 이거를 가을에 9월에서 한 10월 정도에 파종을 하시면은 또 새싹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. 현재 이 정도 크기의 시클라멘은 7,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고요. 네, 물주기 요령은 밑에서 구근이 이제 습해서 썩지 않도록 밑으로 저면관수를 통해서 물을 주시는 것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물이 부족했을 때 얘네가 이렇게 축축 이렇게 처지거든요. 그러면 그때 또 저면관수로 물을 흠뻑 주시게 되면은 다시 이렇게 빳빳하게 될 거예요. 저면관수 화분인데요. 이 화분에 심겨져 있는 시클라멘에는 구멍으로 물을 주시면 됩니다. 저온성 식물인 시클라멘은 여름에 휴면기에 들어가는데요. 그래서 꽃과 잎이 다 지고 나면은 그 구근은 이제 흙에 담긴 채로 이제 서늘한 곳에다 보관을 하신 다음에 가을에 다시 물을 주시면은 이제 예쁜 새싹이 또 돋아나서 이제 가을에서 봄까지 또 꽃을 피우게 될 것입니다. 네, 그리고 시클라멘은 다양한 색상이 있어서 골라서 키우시는 재미가 있으신데요. 자, 여기 빨간색도 있고요. 네, 자주빛 색도 있어요. 그 다음에 예쁜 핑크색도 있고요. 흰색 시클라멘도 있습니다. 다양한 색상의 시클라멘을 취향에 맞춰서 골라서 한번 올 겨울에 한번 키워보시니 어떨까 추천드립니다.